당신은 지금 중국어를 수혈받고 싶다. 오, 안녕하세요. 닥터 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식시켜줄 문장 바로 무엇이냐면요. 제가 이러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시커매. 너무 시커매요. 뭐가 시커하냐? 폐가 시커매요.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담배 좀 줄이는 게 어때요? 라는 <laughs> 표현인데, 네, 이 말을 중국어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중국어라면은 일단 담배 피우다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담배 피우다는요, 여러분, 바로 抽烟이라는 겁니다. 抽가 피우다고 烟이 담배예요. 그러니까 좀 적게 피우는 거 어때, 담배를 하고 물어보는 거죠. 자, 요거 중국어라면요. 少抽点烟怎么样? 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少抽点儿 이라고 했잖아요. 少하고 点儿을 이제 합치는 거죠. 세트로 보는 겁니다. 적게 이 동작 좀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少抽点儿 그러면 좀 적게 피우는 것, 烟 담배를 怎么样 이라고 묻게 되는 거거든요. 네, 자, 이제 여러분도 네, 같이 한번 이야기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질문 던져보도록 할게요. 네, 자, 담배 좀 적게 피우는 거 어때? 시작. 少抽点烟怎么样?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같이 한번 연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암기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이 보고 있어요. 시커매. 앞에 있는 환자를 딱 보면서 담배 좀 적게 피우는 게 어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같이 가는 거예요. 상황극 가는 거면 저만 하면 굉장히 민망해요. 함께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야, 少抽点烟怎么样? 여기까지 여러분에게 완벽하게 담배 좀 적게 피우는 게 어때? 문장 이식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 꼭 사용하시고요. 혹시 담배 피우신다면 少抽点烟怎么样? 에휴, 아야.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少抽点儿烟怎么样？少抽点儿烟怎么样？少抽点儿烟怎么样？